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WCC, NCCK가 배교 집단이라는 거 이제 교인들 상당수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수님 말고 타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니까 어떻게 그걸 인정을 합니까? 차별금지법 지지를 하는데 어떻게 그걸 인정합니까? 공산주의를 지지하는데 어떻게 그걸 인정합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알면서도 지지하는 사람들은 믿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목회자라도 소경인 거고요. 성도들 역시 문제가 심각한 거죠. 몰라서 지지하는 사람들은 무지한 거죠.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한 분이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왔어요. 몇 차례 보내오셨는데 도와달라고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기장에 속한 구운교회요. 구미에 있는 교회입니다. WCC와 NCK가 배교 집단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탈퇴하려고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근데 탈퇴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정작 노회에서 이 탈퇴하려고 움직이는 사람들을 징계를 내려버린 거예요. 교인 자격 박탈하기도 하고요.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노회든 총회든 이것은 교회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또 성도들의 입장을 존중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는 기본적으로 총유 개념이에요. 구성된 성도들이 중요한 거죠. 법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저에게 보내준 이메일 내용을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제가 요게 제대로 처리가 안 될 경우에 연락처부터 시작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이 부분에 좀 힘을 쓰고 관심을 가지고 뛰어들도록 할 생각입니다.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는 종교통합 WCC 반대합니다. 동성애 동성결혼 공산주의 차별금지법 NCCK 반대합니다. 한국기독교 장로회교단은 작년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에 찬성하는 성명서를 발표했고, 공산주의를 반대하지 말라는 총회 여신도의 교육자료를 발간하는 등 동성애를 넘어 동성결혼까지 찬성하는 NCCK 가입과 종교통합 WCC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구운교회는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 되심을 믿기에 기장교단을 탈퇴하기 위해 교단 헌법과 교회 정관을 준수하여 적법한 절차에 따라 교단 변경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기장교단 경북노회장 안재능 목사 외 3인이 기장교단 탈퇴를 추진하며 이와 관련한 교회 정관 개정을 통해 구운교회의 재산권 침탈을 시도함으로 엄정히 대처함이 바람직하다 하고 구운교회 교인 36명을 재판에 기소하였습니다. 진리를 위해서 싸우는데, 말씀을 위해서 싸우는데 재산권 욕심을 내는 걸로 몰아가는 거죠. 참 안 좋은 방식으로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운교회 교인 36명은 경북노회 재판국장 전대환 목사의 소환을 받고 지난 5월 27일에 재판을 받았습니다. 재판 결과는 교인 4명 면직 및 출교, 24명은 추천 정직 처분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와 종단 선택의 자유가 있으며 적법한 절차에 따라 교단을 변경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단 탈퇴를 추진한다는 이유를 들어 교인을 기소하고 재판에 넘겨 출교시키는 교단 임원들의 권한 남용과 교회와 교인 탄압을 규탄합니다. 또한 교단 탈퇴를 막기 위해 교인들을 교회 재산권 침탈 시도라는 프레임을 씌워 부당한 기소를 하는 기장교단 임원들을 규탄합니다. 교단과 노회의 존재 이유 중 하나는 교회와 교인을 보호하는 것에 있습니다. 피고인 36명은 구운교회의 교인입니다. 저희 36인은 구운교회 설립부터 현재까지 구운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계시는 분도 계시며 3대를 이어 교회를 섬기는 분도 계시며 다음 세대를 이어갈 차세대도 있습니다. 저희 36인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누구보다도 구운교회를 눈물과 기도로 또 물질로 섬기는 교인이기에 오늘날 목회자가 교인을 기소하고 거짓 증언하는 기장교단과 이 재판이 너무나 부끄럽지만 구운교회가 길과 진리 생명이신 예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말씀대로 세워나갈 수 있기를 계속 기도합니다. 구운교회 교인 36명 일동. 제가 이걸 빨리 알려야 되는데 다른 거 급한 거 하다가 늦어지니까 빨리 좀 알려달라고 계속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경상도로 이제 말씀 전하러 또 출발하는데 출발하기 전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꼭 기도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구운교회 성도님들 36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진리를 위한 선한 싸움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예, 잘하셨어요. WCC는 배교 집단 맞습니다. NCCK는 배교 집단 맞습니다. 예수 말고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 배교 아니고 뭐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에 머물러 있는 것, 그게 이상한 거죠. 그게 배교에 동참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심판받으려고 작정하는 거죠. 탈퇴하려고 발버둥 치고 싸우는 거는 마땅한 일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힘을 내십시오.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 저한테 계속 연락을 해주시면은 그대로 알려드리도록 또 사람들에게 보고하도록 하겠으며 또 구체적인 도움이 필요할 경우에 저도 역시 열심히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경상도로 내려가는데 이 방송 들은 여러분들 지나가다 한마디라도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시간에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30초면 이 기도 가능하잖아요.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정말 강력한 성령의 불이 임할 줄 믿습니다. 새로운 한 주간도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